안녕하세요. 마을 공동체로 우리 동네 주민되기, 예, 오늘 강의를 맡은 김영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동네에서 주민으로 살아가는 것이 단지 살아서 주민이 아니라 이 동네의 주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동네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마을 공동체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비록 영상으로 뵙지만 예, 언젠가 다시 얼굴을 맞대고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네에서는 저를 모두 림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혹시 예, 길에서 저를 마주치게 되면 림하고 불러주시면 아, 오늘 마을 공동체로 우리 동네 주민되기를 들으셨구나 하고 제가 반갑게 달려가겠습니다. 저는 동네에서 필요한 일은 무엇이든 함께 풀어가는 마을발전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동네에서는 필요한 일들이 참 많죠. 아이 키우는 문제라든가 동네의 일자리 문제, 그리고 어르신들의 건강 문제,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이 동네에 필요한 것들인데 이 일들을 이웃들과 함께 풀어가고 동네 활동을 마을 발전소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 나오는 이 이야기들은 예, 여러분들이 함께 동네에서 아이를 키우는 공동육아를 하고 있는 포동포동 놀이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예, 올 한 해 코로나십구로 너무 힘겨운 삶을 살고 계신다고들 하는데 요즘 아이들 얼굴 보기가 쉽지 않죠. 동네 골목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며 울음소리가 사라진 지 오래라고 합니다. 출산율은 많이 낮아졌고요. 또 아이들한테 너희들 행복하니? 라고 물어보면 청소년기 친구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기도 해요. 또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연간 노동시간이 가장 길기도 하고 작업 환경이 그리 좋지도 못합니다. 뉴스에서 많은 일하는 근로자들이 예, 불의의 사고를 당한다거나 안타까운 선택을 하는 일들을 종종 보실 수 있는데 어쩌면 우리의 일자리도 안전하고 행복한 것들을 많이 바라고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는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그러면 당장 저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여러분들은 노후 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도 다른 여타 가족들처럼 예, 대출을 받아서 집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당장 대출을 받아 집을 구하니 한 달 뒤 이자 다가오는 것이 두렵더라고요. 그래서 마땅히 노후를 위해서 저축을 하거나 보험을 가입한다거나 하는 노후 대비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에는 수많은 고물상들이 포진해 있어요. 이른 아침이면 예, 어르신들이 폐지를 주어 고물상으로 달려가십니다. 그분들이 곧 다가오는 추운 겨울에 어떻게 활동을 하게 되실지 걱정이 먼저 앞섭니다. 비단 이런 문제는 예, 어느 한 동네만의 문제도 아니고 한 사람의 문제만도 아닐 거예요. 지금, 지금 보시고 계시는 통계표는 대한민국 통계청의 대한민국 사람들의 한 살이인데 이런 다양한 삶의 방식과 어려움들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까 많은 고민을 갖고 수많은 대안들을 생각해 보았는데 우리는 공동체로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을 갖게 됐어요. 그럼 지금 아마 고개를 갸우뚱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도대체 공동체로 어떻게 이렇게 아이를 낳지 않는 문제라든가 일자리 문제, 그리고 노후를 대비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 하실 텐데요. 오늘 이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강의를 듣는 것뿐만 아니라 한번 같이 들어보시고 우리 동네에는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그리고 우리 동네에서 활동하고 있는 공동체 활동에 함께 참여하시면서 예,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그러면 예, 저는 어떻게 마을 공동체를 만났을까요? 많은 분들이 공동체를 만나는 경로는 다양합니다. 제 경우에도요, 직장 생활을 오랫동안 해오다가 저희 아이의 양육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회사를 그만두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 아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회사를 그만두게 됐는데 아이는 엄마가 회사를 그만두니까 예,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서 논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미스코리아 누나들이 크리스마스 때 해외로 입양 가는 아이를 돌보던데 우리 집에서 엄마가 그 일을 한번 해보면 어떠냐고 저에게 제안을 했어요. 저는 친정 엄마가 저희 아이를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다 키워주셨기 때문에 아이 키우는 것이 그리 힘들다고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 덜컥 예, 홀트에 다가가서 예, 위탁가정을 신청하게 됩니다. 이 보시는 아이는 오 개월에서 육 개월 넘어갈 때 저희 집에 오게 됐고요. 예, 이 아이를 키우면서 저는 비로소 아이를 키운다는 게 어떤 건지 알게 됐죠. 이 아이가 밤낮이 바뀌어서 마산에서 서울까지 서너 집을 전전하다가 저희 집까지 오게 됐는데 등 센서라고 아시죠? 아이를 재웠다 눕히면 금세 일어나서 울어버리는 거예요. 그 과정을 저는 비로소 예, 뒤늦게 이 아이를 키우면서 경험하게 됩니다. 어쩌면 제가 한 동네에서 사십여 년을 넘게 살았지만 동네를 잘 알지 못했는데 이 아이를 키우면서 동네 구석구석을 돌아다니게 됐고 또 제가 아쉬우니까 이 아이 또래의 엄마들을 만나게 되면 먼저 인사하게 되더라고요. 결국 이 아이는 이 년 동안 저와 살고 있다 예, 미국의 좋은 부모를 만나 입양을 가게 됩니다. 어쩌면 제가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예, 동네에서 입양 가는 아이가 없는 동네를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슴과 심장을 뛰게 하는 일은 어떤 일이 있으신가요? 저는 아이들의 양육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심장이 뛰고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과 부모가 함께 성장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 아이를 통해서 예, 많은 부모님들을 함께 만나게 됐고요. 아이를 통해서 만난 부모님들과 함께 동네 아이들을 같이 키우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그때 처음 만난 사업이 부모 커뮤니티 활성화 지원 사업이었어요. 예, 온 동네 숲을 돌아다니면서 책을 읽고 달려보기도 하고 또 나무 그늘 아래 앉아서 그냥 나무의 향을 힘껏 맡아보기도 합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예, 저는 이렇게 마을 공동체를 알리는 사람이 되었고 누군가는 예, 동네를 해설하는 마을 해설사가 되기도 했고 또 누군가는 예, 중간 지원 조직을 활동하는 다양한 방면으로 엄마들의 역할을 키워갑니다. 예전에 누구 엄마라고 불리우던 이름에서 이 자신의 본연의 이름 석자를 찾게 됩니다. 서로 이야기 나누는 과정 중에 아, 나는 예전에 역사를 전공했었고 나는 예전에 생물을 전공했었고 이런 것들을 다시 예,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는 공동체에서 얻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혼자서 키우기 어려웠던 아이를 함께 키우다 보니 엄마가 할 수 없는 부분을 옆집 엄마가 같이 해주시고 또 엄마가 선생님이 되어서 저희 아이 역시 사춘기를 예, 동네 엄마 선생님을 통해서 수월하게 예, 넘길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사진을 보시면 예, 아이들과 함께 저는 생태 담당을 하고 있었어요. 많은 엄마들이 지렁이를 보면 예, 화들짝 놀래기도 하셨는데 동네에서 아이들하고 함께 모여서 쉽게 볼 수 없는 지렁이를 관찰하고 지렁이가 음식물 쓰레기를 퇴비하는 과정을 겪으면서 아이들은 예, 생태와 과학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요. 이렇게 활동하다 보니 저희가 구립도서관에서 활동하던 틀에서 벗어나 조금 더 다른 예, 저희들이 떠드는 도서관을 찾아 길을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도-, 동작구의 충효길에 꽂혀있는 예, 컨테이너 박스를 발견하게 되고 이 공간에서 함께 아이들과 꿈꿀 수 있기를 희망하게 되었죠. 이 공간을 통해서 많은 꿈들을 키우게 됐고 이 공간을 만들기까지는 예, 동작구의 힘이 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탈에 꽂혀졌던 창고에서 예, 앞에 데크를 깔아 테이블을 깔고 아이들이 편하게 앉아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구성이 되었고요. 이 공간은 단지 도서관의 기능만 할 뿐만 아니라 오가며 쉬어가는 쉼터 역할도 하게 됐고 주민들이 모이는 커뮤니티 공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도서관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많은 도움들을 느끼게 됐습니다. 이제 와서 보니 이것들이 주민이 생각하고 주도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행정이 함께 지원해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과정의 하나였다고 생각이 들고 요즘 이 내용들을 모두들 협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 동네에서 어떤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할 때 혼자의 힘으로 하는 것보다는 많은 주민들과 함께 연대하고 그리고 행정과 함께 협치하는 그런 활동들이 더 많아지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대학생 형 누나들을 따라 텃밭 활동을 하던 친구는 예, 동네 꼬마들을 모아놓고 도시 텃밭 활동을 하게 됩니다. 텃밭에서 키운 작물들은 지금 한참 김장을 담글 시기가 되었는데 지금처럼 김장철에 김장을 담궈서 폐지 줍는 어르신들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동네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신문을 만들어 동네 사람들에게 알리고 동네 분들은 이 신문을 통해 동네 소식을 접하고 함께 손을 모아주고 계십니다. 이 신문은 예, 두 달에 한 번씩 발행이 되고요. 동네의 작은 소식들도 모두 나옵니다. 누가 이사가서 슬프다거나 어느 동네에 강아지가 있다거나 재미나는 골목 이야기들을 동네 마을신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대표적으로 동네 축제가 있는데요. 어느 동네마다 축제들이 한참 많이 진행이 됐었죠. 이제 코로나십구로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아쉬운데요. 동네 축제에서 저희는 놀고 즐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동안 공동체 활동을 통해서 배웠던 것들 그리고 느꼈던 것들을 또 다른 주민들에게 알려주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십시일반 그동안 활동했던 결과물들을 예, 동네 주민들에게 보여주기도 하고 저희의 큰 자랑인 세상에서 두 번째로 긴 김밥을 말고 있습니다. 이 축제의 장에서 많은 사람들은 서로 이름 석자는 모르지만 얼굴을 익히고 서로 어깨를 맞대고 김밥을 말면서 동네 내 이웃이 누가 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저는 이 축제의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집안에 갇혀있다 많은 사람들의 얼굴을 보게 되면 아, 이 동네에 사는 아이구나, 이 동네에 사는 우리 이웃이구나를 알게 되고 이것은 사회의 안정감과도 직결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처음 도서관에서 책 읽는 모임으로 시작했던 저희는 지역의 여러 기관들과 연대하는 것에 대한 힘과 예, 필요성을 느끼게 됐습니다. 동작구에는 많은 곳에서 볼 수 없는 청각장애인 복지관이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청각장애가 있는 친구들은 다른 또래 친구들과 교우관계가 썩 좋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말을 할 때 목소리를 크게 내고 말이, 말투가 어눌하다 보니까 또래 아이들은 친구가 화를 낸다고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많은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같이 동네를 돌아다니는 예, 런닝맨 미션을 통해서 동네의 친구들을 사귀게 하고 동네의 가게들을 찾아다니며 인사를 하면서 예, 동네 어르신들이 또 이 아이들의 얼굴을 알게 되는 그런 공동체 활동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이웃의 힘을 느끼게 될 수 있고 공동체에서 무엇인가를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오랫동안 이 활동을 해왔다는 것이 처음 많은 사람이 모여서 꼭 이루어졌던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날은 한두 분이 오시기도 하고 어떤 날은 사오백 명이 모이는 행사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진행했을 때 이 공동체는 지속 가능성을 가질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도 초등학교에서 벌써 고등학생이 되어서 동네 친구들과 함께 예, 모종을 심고 있는 꼬마 농부교실의 친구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이 꾸준할 때 우리는 공동체에서 여러 가지 주민들과 함께하는 주민주도 삶을 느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주민들이 한 걸음 한 걸음 공동체를 통해 성장하는 것이 마을 공동체 안에서 우리 동네의 진정한 주인으로서 활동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지속 가능한 공동체를 위해서 저희가 고민한 것들이 삼터가 일터가 되는 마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공동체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것이 경제활동을 수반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어떤 분들은 공동체에서 즐-, 느끼는 즐거움을 함께하기 위해서 오래 시간을 함께 하였지만 실제로 경제활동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예, 다른 일자리를 찾아서 공동체 활동을 등한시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삼터가 일터가 되는 마을을 꿈꾸면서 예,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예, 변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활동을 통해서 지역에 수익을 내고 일자리를 만들어드리고 그 활동을 주도적으로 예, 활동하게 됐습니다. 붕어빵 가게가 열렸습니다. 세 개는 천 원이래요. 하나는 이백 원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던 자본주의 시장 경제의 원리에 의하면 이상하죠. 세 개 천 원이라면 아마 한 개에는 오백 원쯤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봉투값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개를 팔아야 재료가 빨리 소진돼서 우리가 맛있는 재료로 붕어빵을 팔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가게는 이상하게도 세 개는 천 원인데 하나에 이백 원밖에 받지 않습니다. 이유를 알아보니 이 가게에 할머니가 한 분이 오시는데 이 할머니에게는 이백 원밖에 낼 형편이 되지 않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알게 됐습니다. 이웃의 속사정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고 공동체의 첫걸음이고 이웃과 인사하는, 만나는 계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 할머니의 속사정을 모를 경우에는 우리는 오백 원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그것이 이 할머니에게는 붕어빵을 사드실 수 있는 기회를 잃게 만드는 것이었죠. 저희는 예, 한 걸음 한 걸음을 예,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 공동체로 나아가는 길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은 매우 힘이 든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의미와 그리고 지역에서 함께한다는 것을 보았을 때에는 우리가 이렇게 맞잡은 손을 잡고 결승선을 향해 가는 이 친구들처럼 마을 공동체를 통해서 동네의 진정한 주민으로서 거듭나는 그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 같이 함께 강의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과 예, 저 역시 지금 마을과 사람과 관계를 향하는 이 마음을 오래도록 가졌으면 좋겠고요. 예, 마을 공동체 안에서 같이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예, 곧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